우리가 자주 많이 쓰는 질문이지만 원어민들한테는 조금 어색할 수 있는 표현을 우리 제대로 쓰는 법에 대해서 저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게 바로 What's your job입니다. 여러분, 이 what 하면 뭡니까? 무엇이죠? 무엇입니까? 너의 직업은. 여러분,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직업을 물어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소개팅에서 이름을 물어보죠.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되게 어색하지 않나요? 한국말도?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약간 느낌이 약간 로봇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얘를 원어민들은 어떻게 쓰냐면은 너는 생계를 위해서 무엇을 하니? 이렇게 바꿨어요. 하는 일이 뭐예요? 훨씬 더 자연스럽죠. 그래서 무엇을 너는 하니? 살기 위해서. 시작. 좋아요. 그래서 What's your job보다는 What do you do? 요게 좋아요. 보통 하는 거니까 do를 씁니다. What do you do for a living? For a living 하면은 살기 위해서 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이제 소개팅 나왔을 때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이거보다는 보통 당신은 뭐 해요? 이렇게 부드럽게 쓸 수 있는 표현이 훨씬 더 좋다라는 거죠. 다음, What's your age? 당신의 나이는 뭡니까? 얘보다는 어떻게 물어보는 게 좋다? How old are you? 얘가 훨씬 더 좋은 표현입니다. 한번 바꿔보시죠. What's your age? 얘는 좀 딱딱하니까 부드럽게 어떻게 쓴다? 그렇죠. How old are you? 이렇게 부드럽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how 뒤에다가 형용사나 부사를 쓰면은 이 형용사 부사의 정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너는 나를 얼마나 사랑하니? 그러면 얼마만큼 사랑해? How much do you love me? Hey honey, how much do you love me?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자, 다음이에요. What's your name? 얘도 저도 처음에 영어 공부할 때 이걸 정말 많이 썼어요. 왜냐? 저는 중학교 때 항상 공부한 게 How do you do? What's your name?
Are you married? How old are you? 이거를 중학교 1학년 때 정말 많이 공부했습니다. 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원어민들한테 What's your name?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물론 괜찮아요. 써도 됩니다. 요거보다는 우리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서기 위해서는 뭘 많이 쓰냐면은 제가 당신을 뭐라고 부르죠? 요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그러면 무엇이라고 해야 하나요? 내가 부르다 당신을. 시작. 그래서 What should I 부르다라는 동사 call you. 이거를 정말 정말 많이 씁니다. 물론 그냥 간단하게 What's your name? 괜찮아요. 하지만 여러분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새로 만나는 외국 사람들을 사귀고 싶다. 그러면은 요 표현을 한번 써보세요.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아요. 계속 연습하면 됩니다. 제가 당신을 뭐라고 부르죠? 시작. 그렇죠. What should I call you? 여기서 주의할 점은 How should I call you? 안 됩니다. 제가 당신을 어떻게 부르죠? 한국말은 돼요. 하지만 영어는 잘못된 표현이다. 이 how는 보통 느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나의 느낌을 너한테 뭐라고 부르지? 이상해요, 영어는. 그래서 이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의견, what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What should I call you? 그럼 대답하면은 프랭크라고 불러주세요. 물론 My name is Frank. Nice to meet you. How do you do? 이렇게 그냥 교과서적인 영어를 해도 괜찮다. 왜냐? 우린 이렇게 공부했지만. 하지만 좀 더 자연스럽게, 좀 더 최근 영어로 멋있게 대하고 싶다면은 프랭크라고 불러주세요. 너는 부를 수 있다. 나를 프랭크. 시작. 좋습니다. You can call me Frank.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직접 자기 이름을 뒤에 넣으면 돼요. You can call me Zoe. You can call me Chano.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럼 여러분 직접 하는 겁니다. 제가 질문할게요. What should I call you?
Very good. Excellent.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나씩 공부하다 보면은 여러분 영어가 좋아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Where is your hometown? 이런 식으로도 우리 많이 물어봐요. 너 고향이 어디야? Where is your hometown? 물론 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표현한 것도 좋지만 우리 원어민들은 이거보다는 더 많이 쓰는 표현이 뭘까요? 우리 서로 알고 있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바로 Where are you from? 얘를 많이 씁니다. 이 표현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냥 조금 어색할 뿐이다라는 거예요. Where are you from? 정말 많이 쓰죠. 또는 이거 대신에 Where do you come from? 얘도 많이 씁니다. 여러분, come from 어디서부터 오니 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do가 들어가요. 얘가 동사니까. 하지만 얘는 동사가 지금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동사가 필요하니까 비동사를 쓰는 거예요. Where are you from? Where do you come from? They are the same. 똑같다. 그렇게 기억하시죠. 다음 나오는 거. Did you have breakfast today? 이런 표현들 한국 사람이라면 자주 사용합니다. 특히 친구, 잘 모르는 그냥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우리 외국 친구들한테는 이런 표현들 많이 쓰죠. Did you have breakfast today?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이 영어권 사람들은 사실 그런 개인적인 질문들을 잘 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우리 친구 제인한테 물어봤어요. How was yesterday? 제인이 Oh, it was good. I went shopping at E-Mart 라고 했어요. 내가 이제 물어볼 게 없으니까 Oh, really? You went shopping at E-Mart. What did you buy there? 이런 식으로 물어본 순간 이 제인이 저를 되게 싫어할 수 있어요. 제가 왠지 제인이 되는 느낌이에요. 왜냐? 이런 개인적인 거 잘 안 물어봐요. 원어민들은. 거기서 뭐 샀어? 우린 그냥 하는 얘기지만 잘못된 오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Oh, did you have breakfast today? Why didn't you ask me? 왜 나한테 물어봤지 그거를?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이 말을 하고 싶다면 여러분 어떻게 바꾼다? 그냥 How are you? 이렇게 바꾼다. 조금 더 많이 쓰는 표현. 우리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죠. What's up? 이런 식으로 무엇이 올라오고 있니? 오늘 어떠니? How is it going? What's going on? 이렇게 바꿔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 세 번째. How much is your weight? 이 weight는 몸무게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weight training 들어보셨죠? 몸무게예요. 너의 몸무게가 얼마나 되니? 물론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이 의문사로 잘못 물어볼 경우에는 되게 부자연스러운 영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How much is your weight 보다는 How much do you weigh 동사로 써주는 게 더 좋습니다. 여기서 발음은 GH 발음이 없어요. 그래서 weigh, my way 할 때 weigh랑 발음이 똑같아요. 몸무게가 나가다. 너는 몸무게가 얼마큼 나가니? 라는 뜻이죠. 하지만 제가 이걸 쓴 이유는 여러분 왜 썼을까요? 이런 질문을 웬만하면 하지 말자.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 정말 친하면 할 수 있겠지만 조금 신뢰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요거에 관련된 표현 You are skinny 이런 표현 들어봤죠? Skinny는 마른이란 뜻이에요. 요것도 영어에서는 그렇게 좋은 표현이 아니다. 그냥 약간 멸치같이 마른 이런 느낌이 skinny예요. 그리고 you are fat, 뚱뚱한. 뚱뚱한 대신에 통통한 chubby. 이런 식으로 영어를 쓰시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지금부터는 이런 외모에 관련해서는 절대 그냥 말을 안 하는 게 좋아요. 너 얼굴 되게 되게 하얘. Wow, your face is so white. 이런 거 안 됩니다. Your face is so small. 안 돼요. 지금부터는 여러분 그냥 정말로 친한 사이가 아니라면은 우리 친해지고 있을 경우에는 이러한 외모에 관련된 질문들은 당분간은 안 하는 게 좋다. 여러분, 그거를 기억하라고 제가 이렇게 씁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How much is your weight? 이 표현을 많이 쓰죠. 그리고 My weight is 65 kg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사람들 많이 쓰지만 원어민들은 weight라는 표현보다는 weigh라는 동사를 써서 I weigh abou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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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더 많이 쓴다는 걸 같이 기억하시죠. 자, 마지막으로 딱 세 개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개는 우리가 많이 틀릴 수 있는 표현을 준비해 봤습니다. 저도 처음에 영어 할 때 It is very fun 이 표현을 정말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잘못된 표현이에요. 물론 어떤 분들은 이거 괜찮다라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다 이해는 하고 원어민들도 다 알아듣는다. 하지만 이 fun을 형용사로 쓰기보다는 많은 사람들은 얘를 명사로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명사 앞에 very를 쓸 수는 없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Very boy. 어색하지 않나요? Very handsome boy. 얘는 괜찮죠. 그래서 이 very 뒤에 명사를 잘 안 쓴다. 근데 요거는 어색하지 않으니까 많이 씁니다. 그래서 뭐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쓰더라도 뭐 이게 틀린 건 아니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래도 더 좋은 표현은 It's very fun. 얘보다는 it is 명사로 써서 a lot of fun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더 좋은 표현이다. 여러분, 정말 재밌다라는 표현 어떻게 말한다? 이제부터는 It's very fun 얘보다는 It is a lot of fun 이렇게 바꿔서 쓰는 연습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끔씩 뭐 드라마 얘기나 아니면 영화 얘기를 할 때 있죠. 그럴 때 너 뭐 오징어 게임 들어봤어? 너 강남 스타일 들어봤어? 들어봤어 라는 표현을 할 때 Did you hear about Squid Game? 저도 이런 식으로 처음에 많이 했습니다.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괜찮아요. 다 알아듣고 의사소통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냥 과거니까 너 과거에 오징어 게임에 관해서 들어봤니? 이 뜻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너 오징어 게임 들어봤어? 너 오징어 게임 뭔 줄 알아? 그런 표현 알았죠? Do you know 오징어 게임? Do you know 강남 스타일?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 표현보다는 지금부터 기억해 보시죠. 내가 지금 누군가한테 뭐 해봤니? 라는 어떤 상황을 단순하게 물어보는 겁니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have pp를 쓴다라는 거 들어봤죠. 그래서 did you hear 보다는 뭐가 더 좋을까요? 그렇죠. Have you hear의 pp니까 heard. About을 쓰기에는 너무 보살펴줍니다. 뭐뭐에 관해서 너무 상세하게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앞뒤를 연결시켜주는 about보다는 of를 쓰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다. Have you heard of Squid Game? 여러분, squid 하면은 오징어입니다. 여기 맛있는 오징어가 있죠. I want eat that squid. 그래서 Squid Game, 오징어 게임이죠. Have you heard of Squid Game? Have you heard of Gangnam Style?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조금은 자연스럽다. 이게 그렇다고 뭐 틀렸다는 표현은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조금 더 좋다. 그렇게만 기억하시죠. 또 이걸 얘기할 때 나 그거 아직 안 봤어. I didn't watch it yet. 이렇게 쓸 수 있겠죠. I didn't watch it yet. 나 그거 아직 안 봤어. 이 표현보다는 내가 아직까지는 안 봤다라는 현재 상황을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didn't watch보다는 어떤 게 더 좋을까요? 그렇죠. Haven't watched. 이 표현이 더 좋습니다. 근데 봤다라는 거는 그냥 어디 가서 뭔가를 보는 거니까 watch도 좋지만 그냥 see의 pp형인 seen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얘를 그냥 I haven't seen it yet 이렇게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haven't seen 하면은 옛날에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20년 전, 30년 전에 넷플릭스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근데 뭔가 새로 나오면은 어디 가가지고 보죠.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극장에서 스크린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원어민들이 seen을 많이 쓰는 거예요. 그게 최근에는 극장이 집으로 옮겨왔죠. 그래서 집에서도 TV를 볼 수가 있으니까 watch를 써도 되지만, 하지만 언어는 문화보다 항상 느려요. 넷플릭스에서 안 봤다고 하더라도 I haven't watched it yet 이렇게 쓸 수 있지만, 넷플릭스라고 하지만 예전에는 넷플릭스가 없었으니까 어디 가서 봤다라는 I haven't seen it yet 이거를 원어민들은 지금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가 새로 나왔을 때 나 그거 아직 안 봤어 라고 할 때는 I didn't watch it yet. That's okay, but this one is better English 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와 함께 조금은 어색할 수 있는 표현들에 대해서 공부해 봤어요. 조금 감이 오죠. 이런 것들 여러분 저와 함께 계속 공부하다 보면은 여러분 영어에 대한 감이 생긴다. 이런 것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하고 싶다. 여기 프랭크쌤 영어 오셔서 저와 함께 체계적으로 해보는 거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